Welcome to welcome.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또 돌아온 레슨 시간입니다.
네.
이번에는 좀 되게 어려운 문제예요.
음, 네.
근데 제가 왜 이 배치를 오늘 레슨의 주제로 선택했냐 하면, 얼마 전에 저하고 이제 스카치 더블 경기를 한번 한 적이 있죠.
어, 맞아요.
예, 그때 엄청나게 잘 쳤어요. 그래서 어, 제가 깜짝 놀랐어요. 어, 이 정도로 치나? 좋은 스승이 있구나. 제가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음.
그런데 그 와중에 옥에 티가 있었는데 이 배치를 못 쳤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해요.
네. 네.
그래서 이, 이 배치를 한번 가져와 봤어요.
네.
과연 칠 수 있을까?
아, 네. 그때 제가 치시는 걸 뒤에서 보신 거예요?
네. 네네.
구독, 좋아요, 꾹꾹.
구독, 좋아요, 꾹꾹. 저, 한번 쳐볼게요. 흰 공이에요? 흰 공.
제가, 제가 이걸 쳤어요?
네, 흰 공이에요?
이런 거 친 적이 없는데.
아, 예. 다른 사람이었나?
아, 이런 거 어떻게 빠졌어요, 그때?
아, 예. 어, 이건 당연히 길게 빠지는 거예요. 이렇게 돌아 나가서 빠지는 거예요. 오.
발전됐죠?
아니요, 발전된 게 아니고 너무 잘 쳤는데요. <laughs> 너무 잘 쳤어요. 너무 잘 쳤어요.
아, 연습, 연습해 왔어요.
이게 제가 봤을 땐 지금 재수인 것 같아요.
<laughs> 재수.
다시 한번.
두 번 맞추면 실력이죠.
그렇죠. 그럼 두 번 맞춤 실력이에요. 제가 그러면 이 레슨 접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비밀을 봤어요.
음.
방금 역회전 주고 쳤죠. 살짝.
역회전이 들어간 것 같아요. 무회전 줬는데.
아, 살짝, 살짝 역회전 들어간 것 같아요.
아.
그럼 다시 역회전 들어갔으면 당점이 잘못됐다고 판단하고, 어, 다시.
네. 네. 그렇지. 이렇게 넘어가야지.
이건 뭐 득점 된 거죠.
그래요? 안 붙었어요.
어, 득점 안 됐네요.
네, 득점 안 됐어요.
어쨌든 너무 잘 쳤어요.
와.
그러면 이 공은 이렇게 칠 건데, 여기서 제가 이걸로 끝내면 제가 또 아니잖아요. 맞죠?
<laughs>
저는 그렇게 레슨을 끝내진 않아요.
네.
자, 그럼 똑같은 진행에서 이 공도 칠 수 있겠네요.
하단으로 쳐도 되나요?
어, 다른 방법으로 쳐도 돼요.
아, 아, 그냥 맞추면 되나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한번 쳐보세요. 하단으로 치든 뭐 어떻게 치든 한번 쳐보세요. 와, 하단으로 쳐내버리네.
<laughs> 원래 하단이 어려운, 어려운 거죠.
네, 하단 어려워요. 지금 두께감이 되게 좋네요. 요 배치도 한번 쳐볼까요?
음.
어, 너무 좋아요. 이거 레슨 지금 제가 할 거는 이게 아닌데 제가 이거 하단으로 치는 거는 이게 레슨 끝나고 제가 좀 배우도록 할게요.
네.
아, 저는 이거 잘 못 치거든요. 제가 좀 배우도록 할게요. 자, 그럼 요 배치 한번 쳐볼까요? <clears throat> 조금 어려워졌죠?
음, 네.
예, 왜냐하면 요, 여기서는 무당 주고 이렇게 쳤으면 됐는데 지금은 좀, 예, 나갈 것 같죠?
네. 나, 나갈 것 같은데요. 네.
어, 그러면 조금 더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볼게요.
음.
와, 아니 왜 거짓말 하세요? 안 나가는데. 원래 이거 원래 이렇게 원래 알고 치는 거예요 지금?
어, 왜 되지? 이상해요. 어, 저는 항상 근데 이런 식으로 치는 것 같아요.
아, 이런 이렇게 쳐요? 그러면 지금 되게 잘 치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음.
한번 다시 쳐볼게요.
아, 너무 얇.
오, 이, 지금 이렇게 스피드 있게 치죠?
네.
스피드 있게 치는 이유는 뭐예요? 느리게 치지 않는 이유.
아, 저는 쿠션에 좀 일적구가 붙어 있어서 좀 당점도 좀 내려주고 느리면 좀 이 각도가 형성이 안 될 것 같아서 조금 빠르게 치는 것 같아요.
네. 당점도 내려주고, 예. 느려서 이제 회전을 하단으로 주게 되면 어때요? 그러면 각도가 형성이 안 될까요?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렇게 하단을 주고 느리게 치더라도 내가 이렇게 이렇게 쳐도 형성은 될 거 아니에요, 맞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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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근데 어떤 방법으로든 칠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이렇게 섰는데 뭔가 이렇게 어 우리 허채원 선수가 쳤을 때는 이렇게 약간 컨트롤하면서 이렇게 쳤단 말이죠. 이렇게 이렇게 느리게 뭔가 이렇게 오도록 이렇게 쳤단 말이에요.
네.
그런데 조금 더 이거는 되게 예민한 공이잖아요.
네.
근데 이 원리가 뭐냐면 여기를 이렇게 딱 쳤을 때 공이 맞고 이쪽으로 가려고 하는 힘도 있고 튕겨내서 상단으로 가는 두 가지 힘이 존재를 해요. 이렇게 탕 이쪽으로 전진하는 힘과 옆으로 분리되는 힘하고. 그런데 얇은 두께니까 옆으로 분리되는 힘은 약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전진하는 힘만 생기잖아요.
네.
나는 이쪽으로 쳤기 때문에 계속 얘가 전진을 하려고 해요. 그러면 두껍게 맞추면 전진 회전이 앞으로 가다가 옆으로 이동을 해요. 전진이 휘어요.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상단을 주고 두껍게 맞추잖아요.
네.
이렇게 맞추면 휘죠, 공이.
네. 격구가 나요.
이렇게 쳤을 때 격구가 나는 이유는 이쪽으로 가려고 하는 힘하고 부딪혀서 옆으로 가려고 하는 두 가지 힘이 존재를 하는데, 옆으로 가는 힘이 전, 작용을 했어요.
네.
작용을 하고 얘가 그러면 이렇게 와야 되는데 얘가 휜단 말이죠.
네.
그, 그 이유는 앞으로 가려고 하는 힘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래서 약하게 치면 앞으로 가는 힘이 없어지죠.
네.
그래서 두께만 맞으면 옆으로 가는 힘이 있고 그대로 떨어지는 거예요.
덜 벌어져요? 음.
약하게 쳤을 때.
음.
그런데 약하게 쳤을 때만 이게 가능할까?
네.
전진 회전이 두껍게 맞았을 때는 옆으로 분리가 돼서 저쪽으로 가려고 하는 힘이 생겼기 때문에 여기서 휜단 말이죠.
네.
근데 얇게 맞았을 때는 맞고 벌써 튕겨 나오는 힘이 생기죠.
네.
직선의 힘이 더 생기는 거예요. 음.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맞고 이렇게 휜다는 거죠. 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있으면 이 각으로 만들기가 되게 어려운 공이에요. 여기서 이렇게 만들기가 세게 쳤을 때.
네. 네.
근데 이 공을 내가 상단만 주고 미는 힘을 작용을 많이 시키잖아요. 이렇게 해서 많이 이렇게 직선으로 와버려요.
음. 얇았을 때요?
그렇죠? 얇았을 때. 그 두꺼우면 옆으로 가는 힘이 생긴다고 했죠. 그러면 각이 벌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있었을 때 얇은 두께로 전진력을 살리는 거죠. 여기서 전진력을 이렇게 살렸어요. 이렇게 휘는 거 보이죠?
네.
지금 제가 허채원 선수보다 두께감은 안 좋아요. <laughs> 그래서 안 좋은데 이 현상만 지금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휘는 거 보이죠?
네, 네.
요거를 이용해서 치는 게 쓰리 쿠션에서 되게 유리한 공들이 많아요.
어, 약간 이런 거는 저는 변화구라고 생각을 해서.
변화구죠.
네.
왜냐하면 제대로 된 각도로는 요렇게 가야 되는데 얘가 요렇게 오다가 휘는 거예요. 요렇게.
그러니까요.
그렇게 해서 각을 만드는 거예요. 한번, 예, 한번 해봐요.
이런 걸 시도를 안 해봤어요.
상단만 주고 조금 빠른 힘으로 얇게.
무회전이요?
그렇죠. 무회전 줘도 되고 팁을 아주 미세하게 줘도 되는데 무회전 주는 게 낫겠죠. 자, 휘죠.
네. 오.
예, 이게 정상적인 각으로는 이렇게 나올 수가 없어요.
음.
이론적으로 보면 여기서는 이렇게 나가야 되는 거예요.
네.
근데 전진 회전이 살아버리는 거예요.
격구를 이용한 옆돌리기인가요?
그렇죠. 격구를 이용하는 거죠. 그러면
이런 게 돼요?
이렇게 돼 있어도 이거는 가능하다. 이런 게 대요가 아니고 허채원 선수가 쳤던 공이에요. 아까 전에 하단 주고.
<laughs> 아, 그런가요? 아, 그럼 이거는 격구를 이렇게 내니까 얘가 이런 쪽에 있는 게 더 잘 나오게, 잘 나오는 거예요?
그죠? 그렇죠. 왜냐하면 우리가 하단을 줬을 때는 이런 공은 쉬운 공이에요. 맞죠?
음, 네.
근데 하단을 줬을 때 돌아 나가는 공은 쉬운데 이렇게 좁혀져 있는 각은 하단에서 회전을 먹기 때문에 힘들다는 거죠.
네.
근데 조금 더 유리하게 치겠다는 거예요.
음, 이건 회전 주죠?
회전 조금 주고 조금 빠른 스피드로 한 회전은 한 one tip에서 two tip 사이 정도 상단으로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얼마나 줄까요?
오, 요 걸렸으면 들어갔죠.
음, 이건 얇은 건가요?
예, 지금은 어, 제가 봤을 때는 이거보다 두꺼우면, 아까 전에 두꺼우면 이쪽으로 휜다 그랬잖아요.
네. 네. 뭔가.
그러면 회전을 조금 더 줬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 아주 조금만 더. 그 two tip, two tip 정도 선에서 얇은 두께로. 자, 이렇게 휘죠.
네. 효과 났, 났어요.
예, 격구가 났죠. 뭔가 멈칫하는 게 보이죠.
음, 두꺼워서 그렇죠.
예, 지금은, 지금 두꺼, 약간 두꺼운 것 같아요. 지금 여기서 두께는 어, 사분의 일 두께 이상 가면 절대 안 돼요.
아.
왜냐하면 두꺼울수록 휜다 그랬죠?
네.
이게 각도가 이렇게 버, 여기서 오다가 밀리는 힘 때문에 이렇게 휘어버려요.
네.
그래서 두꺼운 두께는 안 되고 얇은 두께에서 회전을 주고 각도가 있으니까 이쪽으로 들어오면 각도가 없는 거고, 그래서 여기서 한 사분의 일에서 팔분의 일 사이 그 정도 두께에서 회전을 한 두 팁 정도, 두 팁이면 두 시 정도에서 끝부분이 아니고 안으로 들어와야 되겠죠. 음. 그렇게 해서 힘은 조금 강한 힘으로 치는 게 좋아요. 큐가 죽지 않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치는 게 아주 좋습니다.
오. 네. 완벽했습니다.
저보다 조금 더 어렵게 나왔어요.
<laughs> 어려운데요?
예. 아, 계속 어려운 걸로 이제 시도를 해보는 거예요. 점점 더 어려운 걸로. 못 쳐도 상관없으니까. 오, 지금 거의 뭐 걸렸으면 어때요?
맞았어요.
어, 맞았죠?
네.
자,
왜 안 걸려요?
그건 저도 모르죠.
<laughs> 왜 안 걸, 왜, 왜 안 걸리는 거지?
네, 약간, 약간 뭐 조금의 두께는 조금 더 썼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최소로 썼는데.
네, 아주 미세하게. 근데 정말 미세한 두께예요.
자, 아, 뭐야?
와, 진짜 딱 걸릴 뻔했는데. 근데 진짜 잘 치네요.
아, 감사합니다. 딱 붙어 있어도 칠 수 있는 거예요?
아니, 조금 떨어져 있어도 상관없어요. 똑같아요. 이렇게 있어도 상관없어요.
아, 딱 붙어, 완전 딱 붙어 있어도 쳐도 돼요?
이게 더 쉽죠? 완전 딱 붙어 있어도 쳐도 되죠. 자, 해볼게요. 와,
두껍.
지금 두꺼운 거죠. 지금 두꺼운 거죠.
이건 두꺼워요. 붙어 있으면 자꾸 두껍게 맞네.
그 부담을 가져서 그래요.
그래요?
아니, 제가 되는지 안 되는지 제가 한번 다시.
보여주세요.
안 되네.
<laughs> 안 되는 각이었던 거예요?
어, 진짜, 지, 아니, 지, 진짜 두꺼웠던 거죠. 봐봐요, 봐봐요.
아, 그런 거예요?
아, 이거 안 되는 공이었나?
어? 안 되는 공이에요?
어, 그럴 리가 있나?
아니, 그럴 리가요.
그럴 리가 있나?
그죠?
우와, 와, 진짜 어려운 공이었구나.
이에요. 네, 어려운 공이었네.
미안해요. 이거 공을 잘못 세워놨나 봐요.
<laughs> 아, 시청자분들도 전혀 따라하지 못할 정도로 어렵게.
네, 네, 저, 어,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laughs> 네네.
자, 공 한 개 내렸어요.
아이, 부담이 없다.
아, 이제 처음 시도하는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네. 아우, 그러네요. 아, 이게 이렇게, 근데 아까 전처럼 놨어도 들어갔을 것 같아요. 지금.
그죠?
맞아.
잘 들어갔어.
이게, 이게.
부담이 없었어. 음.
자, 그러면 지금 이 스트로크 했죠?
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여기를 맞추는 게 아니에요.
네. 아.
여기를 맞추는 게 중요한 거예요. 이거는 뭐 크게 생각 안 해도 되겠죠?
네. 여기 있는 걸 치는.
그렇죠. 거기 있는 걸 친다.
근데 이걸 이렇게 하단 주고 치는 것보다 이게 더 확률이 좋아요?
하단 주고 쳐도 돼요. 하단 주고 쳐도 되는데 그 미세한 컨트롤에 있어서 얘는 스트로크를 다 하는 거고 하단은 이제 조금 조절을 해야 된다. 그런 느낌이죠. 우후.
오. 와.
완전 잘 쳤어요. 완전.
와. 당구를 되게 쉽게 치시는군요.
아, 저는 쉽게 치려고 노력을 해요.
역시. <laughs> 역시 고수님.
예. 쉽게 치려고 노력을 해요. 자, 이거 하단 주고 끌지 말고 요까지 보내는 각으로 이제 가는 거예요.
음. 우와.
아까 전보다 조금 더 두꺼우면 되죠.
네.
그냥 시원하게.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
어, 요거 많이 벌어졌어.
오, 좋았어요. 물론 끌어도 칠 수 있어요. 끌어서도 칠 수 있어요.
네.
야, 그쵸.
아이고.
이렇게 하면 훨씬 더 짧게 나오죠.
코너로 가요.
이, 이것도 나오겠네요. 맞죠? 원래 여기, 여기까지 보내는 것도 이 코스에 있는 거예요.
아, 진짜요?
그래서 이게 너무 어려울 것 같아서 이렇게 세워놨는데 오히려 허지원 선수는 이게 더 쉬울 수도 있겠네요, 지금.
네. 아니요, 아니요. 못 쳐요. 다시 치라고 하면 못 칠 것 같아요.
예, 그 뭐 이게 더 쉬울 수도 있어요. 이런 느낌이 더 쉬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좀 얇게 잡아야 되겠죠? 그래야지 키스도 없고. 그러네. 이게 더 쉬울 수도 있었어요.
우와.
어, 이런 느낌이 더 쉬워, 쉬울 수도 있었어요.
저는 오히려 저런 데 보내는 게 좀 약한 것 같아요.
그러면 요렇게 있는 것도 우리가 하단 주고 이렇게 보낼 수도 있지만 방금처럼 칠 수도 있어요.
네. 오.
회전이 없어야 되겠죠?
역회전 줘요?
아니요, 아니요.
무회전?
그냥 무회전이죠.
헉, 이게 돼요?
근데 약하게 칠 수도 있지만 이 방법으로도 칠 수가 있겠다. 얇아야 되겠죠? 어, 얇아야 되겠죠.
에?
예, 스트로크가 그렇게 이제 임팩트가 너무 세면 안 돼요.
봐봐요.
이런 공은.
아.
임팩트가 줄어야지만 들어갈 수 있어요. 얇은 두께로 잡고 이렇게 앞으로 많이 미는 거죠. 오!
와.
아니, 어쩜 이렇게 얇게 치지? 한번 해보죠, 뭐.
넵.
그냥 얇은 두께로.
하.
너무 세게 치지 말고 그냥 느낌만 탁 주고.
오, 그래도 이 느낌은 좋다. 지금 그, 그 느낌이에요.
좀 두껍죠, 근데.
그 느낌. 약간 두꺼웠어요. 그 저는 요런 것도 요렇게 많이 활용을 해요. 요런 것도 대회전 칠 때.
음.
대회전 칠 때 이렇게 길게 뽑는 거.
네.
회전을 빼고 길게 만들죠. 여기서 요렇게, 요렇게 길게 만드는 거를 활용을 많이 해요.
우와. 하단으로 안 치시고 상단으로.
하단으로 안 치고. 예, 하단보다는 이제 상단이 훨씬 더 편하다 라는 느낌.
음.
한 번만 쳐볼게요.
네.
요건 이제 응용인데, 우리가 공이 이제 그 요렇게 간다 생각하는 거죠.
회전 주나요?
회전은 안 주고요. 아까 전에 똑같이요. 자, 짧은 각 칠 때하고 똑같이. 그죠? 요런 느낌으로 이제 어, 많이 구사를 해요.
와.
어, 요렇게 하면 뭔가 조절하지 않고 시원하게 쳐서 이 형태를 만들 수 있다. 그런 느낌.
다루, 다루지 않고 시원하게.
예, 다루지 않고. 그런 느낌으로 이런 거를 활용할 수 있으니까 요 대회전 같은 것도 한번 응용해 보시고, 어, 짧은 각에서 돌아오게 짧게 내가 휘게끔 칠 수 있게끔 만드는 그런 방법들 한번 연구해 보시고, 두께 연습이나 팁은 어, 조금 조금씩 이동해야 돼요. one tip, two tip 이렇게 조금 조금씩 이동해야지, 뭐 쓰리 팁 이렇게 넘어가면 첫 번째에서 분리각이 커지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거는 성공을 할 수가 없어요. 좀 활용을 많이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Welcome to welcome.